자, 61페이지, 수학하 61페이지 네, 설명을 할게. 14번부터 20번까지. 자, 화면이 돌아가서 이제 조정을 하고, 자, 14번부터 볼게요. 함수 fx는 루트 2x고 오른쪽 그림과 같이 y는 fx의 그래프와 x축 및 두 직선 x는 1, x는 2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s라고 그랬어요. 요렇게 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s. 자, 요 넓이를 s라고 부르는 거야. X는 1, x는 2, y는 루트 2x. 자, 요렇게 된 도형의 넓이를. 자, 그리고 <clears throat> y는 fx-2 더하기 3의 그래프랑 두 직선 y는 3 더하기 루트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s의 식으로 나타내면 이라고 됐네. 알았지? 자, 그럼 봐봐. 우리 여기가 루트 2니? 그리고 여기는 얼마야? 2? 자, 이렇게 돼요. 구해놓고 이제 생각을 좀 해볼게요. 그러면 자, 요 넓이는 몇이니? 요 넓이는 루트 2 곱하기 1이니까 요 넓이는 루트 2지. 그지? 요 넓이는 어떻게 돼요? 요 넓이는 S에서 루트 2 뺀 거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지? 자, 그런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하고 문제에서 원하는 거 한번 보자고. 그럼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봐봐. 요 fx라고 하는 함수를 x축의 방향으로 2만큼, y축의 방향으로 3만큼 평행 이동을 한 거니까 시작하는 점이 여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될 거야. 식은 안 쓸게요. 알았지? 자, 그리고 문제에서 원하는 거 y는 3 더하기 루트 2, 3 더하기 루트 2. 왜 하필 3에다가 루트 2를 더한 걸까? 그랬는데 봐봐. 시작점에서 루트 2만큼 올라간 그곳이잖아. 그지? 시작점에서 루트 2만큼 올라간 그곳. 3 더하기 루트 2. 자, 요런 선을 하나 그어줄게요. 자, 그리고 y는 5. 5. 5는 또 뭐야? 이만큼이지? 3에서 이만큼 올라간 여기. 됐니? 자, 그리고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이 도형의 넓이. 자, 이 도형의 넓이를 자, 의미한다라는 거죠. 됐어? 이 넓이를 S의 식으로 나타내래. 그럼 이걸 가지고 이걸 풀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그래프 조금 달라 보이지만은 이 부분의 면적과 이 부분의 면적이 동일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냐라는 거지? 오케이? 자, 그래. 그래, 나는 사각형에서 이거 뺄 거야. 알았죠? 그럼 봐봐. 봐봐. 이만큼이랑 쓱 그어서 이만큼이랑 <laughs> 같은 거지. 완전 달라 보이긴 한데. 자, 여기가 2예요. 됐어요? 오케이? 그리고 여기는 2. 그러니까 이 길이는 몇이야? 4가 되지. 그치? 오케이? 자, 그리고 이 길이는 얼마야? 이 길이는? 어? 이 길이는 얼마니? 이 뭐야 이게? 3 더하기 3 더하기 루트 2. 이거에서 이거 뺀 거니까 이 길이는 2 빼기 루트 2 이렇게 되죠. 그럼 사각형의 넓이가 8에서 4 루트 2를 뺀 만큼이고 지금 노란 부분 빼면 되거든. 노란 부분이 뭐니? 노란 부분. S에서 얼마 뺀 거? 루트 2 뺀 거. 노란 부분이 S에서 루트 2 뺀 거. 이렇게 보기만 하면 되고 평행 이동을 해서 사실 이제 요 부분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거다. 알았죠? 그림이 많이 다르지만 논리적으로 생각해보면 똑같은 거야. 오케이? 됐지? 자, 이거 넘어갈게요. 자, 15번. <clears throat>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함수 y는 루트 2-x의 그래프 위의 한 점 A에서 x축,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BC라고 할 때 이 문제는 그냥 다 풀지는 않고 그냥 이렇게 할게요. 봐봐. 이렇게 있다고. 여기 위에 A 수선의 발을 내려 여기를 B라 그러고 여기를 C라 그랬어. 그럼 그냥 보면 봐봐. 얘 이 길이가 B잖아. 이 길이가 A고. 그럼 5B 더하기 5C라고 A 더하기 B 구하는 거지. 됐니? A 더하기 B 구하는 거 아니야? 맞아? 문자가 두 개야. 근데 관계식이 어떻게 돼? 관계식이 집어넣으면은 B는 루트 2-A 이런 거 아니야? 그치? 됐어? 그럼 이거를 문자가 두 개인데 얘네도 관계가 있으니까 문자 하나로 바꿔줘야 되는 거지? 그랬더니 이렇게 하면 안 돼. B를 루트 2-A로 바꾸면 어떻게 되겠어? 근호가 들어가 있는데 무슨 최대값을 구해? 아니지? 그래서 뭐를? A를 B로 바꾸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자, B의 제곱은 2-A죠. 그치? 자, 그럼 A는 뭐가 돼? 2- B의 제곱이 되니까 A를 B2- B의 제곱으로 바꿔서 써주면 뭐가 되니? B에 관한 2차식이 되죠? 그리고 이제 최대값을 구하는데 B의 범위는 어떻게 되겠니?
점이 여기서 뭐 왔다 갔다 할 거니까 b의 범위는 0보다는 클 거고, 자, 요 점에 요 점 0이니까 루트 2지? 자, 이 범위 내에서 자, 요 2차 함수의 최대값을 구해내는 문제예요. 알았죠? 자, 요거는 뭐 간단하지 사실은. 뭐만 잘하면, 범위만 잘 구하면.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16번 문제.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함수 fx는 루트 x 플러스 1 마이너스 1의 그래프하고 4점 O, A, B, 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 OABC가 있다라고 그랬고, 자연수 k에 대해서 함수 요건 뭐야? X축, 원래 fx가 있었고 거기서 x축 방향으로 k만큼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 이동한 함수의 그래프하고 사각형 OABC 4변이 만나는 점의 개수를 GK라고 할 때 값을 구하라라고 그랬잖아. 그치? 응? GK라고 하는 건 뭐라고요? 이렇게 평행 이동한 도형과 이 사각형의 교점의 개수, 그거를 GK라고 했어. 어? GK라고. 그러면 G1부터 G5까지니까 그냥 해보면 되지 뭐. 그지? 자, 보세요. 자, 일단은 자, 점이 이 삼각형이 자, 이렇게 사각형이 이렇게 이제 그려지고요. 응? 사각형이 이렇게 그려지고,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저 녀석이 처음에 fx는 있잖아. 맨 처음에 시작하는 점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었던 거야. 됐니? 그리고 요렇게 되는데 지금 뭐 문제에서 이렇게 했잖아. 그지? 근데 요 함수 잘 관찰을 좀 해보자. 봐봐. 자, y는 루트 x인데, 응? 얘를 그려보면 자, 이렇게 돼서 처음에 1 될 때 1, 1 커질 때 1 위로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는 자, 4만큼 증가해야 2만큼 증가한다 라는 거야. 알았지? <clears throat> 그러면 봐봐. 여기서 얘가 요 점을 지나고 그 다음 4만큼 증가하면 여기 3 될 때 있잖아. 3 될 때 1이 되는 거지. 그래서 처음에 그래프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k가 1이면 이 함수는 1, 1 이렇게 올라가는 거잖아. 1 갔을 때 시작점이. 그럼 시작점이 여기가 되거든? 됐니? 그리고 한 칸 갔을 때 한 칸 올라가고 여기 1,1을 지나면서 그 다음에 네 칸 갔을 때는 두 칸 올라가. 그럼 요 점과 요 점을 이렇게 지나게 되겠죠. 그치? 그럼 사각형하고 하나, 둘, 셋, 세 개의 점에서 만나겠구나. 그래서 G1이 3이면 이제 알았죠. 자, 그리고 G2를 보려고 그럼 또 한 칸 한 칸 또 보내는 거지? 한 칸 보내고 한 칸 보내고. 그럼 그 녀석 어디 있어? 여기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 출발을 해. 한 칸 오른쪽 갈 때 한 칸 위로 올라가는 거야. 자, 이렇게. 그럼 몇 개의 점에서 만나요? 두 개의 점에서 만나죠. 자, 그럼 G3이면 한 칸 더 간 거지? 한 칸 한 칸 가서 여기야, 여기. 됐어? 색깔이 없네. 자, 여기서 출발해서, 어? 만나, 안 만나? 안 만나잖아, 그지? 아니야, 한 점에서 만났지, 벌써? 그죠? 자, 그래서 얘는 1이고요. 한 칸 더 가면 만나겠어, 안 만나겠어? 안 만나겠지. 그러니까, 자, 요거의 값은 얼마구나? 0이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됐죠? 자, 17번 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함수 y는 마이너스 루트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의 그래프 위의 점 g는 4, 4분면 위의 한 점 A와 x축 위의 두 점 BC를 꼭지점으로 하는 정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이다. 점 G x좌표를 t라고 할 때 삼각형 ABC 넓이를 ST라고 하자. 그럼 이거 그냥 풀어. 다음 S1 이 점의 무슨 좌표가 어? 이 점의 x좌표가 점 G x좌표가 1이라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럼 1을 넣어. 그럼 y좌표가 얼마가 돼? 어? 그런 거지 그냥. 봐봐. 자, 다시 볼게요. 자, 여기다 다시 그려서 생각해 볼게. 보면은 자, 이렇게 된, 자, y는 마이너스 루트 x 빼기 1 빼기 1 이거거든? 응? 됐니? 자, S1이면 여기에 있는 거 아니야? G가?
그죠? G가 여기 있는 거지. 그럼 봐봐. 근데 이제 한변 점이 여기고 여기 삼각형 어떻게 만들어지겠어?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거 아니야. 맞나요? 응? 맞나요? 그래. 그러면 이제 봐봐. 자, 여기가 1이잖아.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되니? 여기는 2가 되지? 그지? 그러면 여기는 얼마가 돼? 자, 루트 3이 되네. 됐어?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거 곱하기 자, 요거 해주면 되죠. 그치? 그래서 S1은 얼마야? 얼마? 어? 3 루트 3이야. 되니? 자, S2는? S2는? 그럼 여기다 2를 넣지. 그럼 2를 넣으니까 이건 얼마가 돼? 마이너스 2가 되잖아. 그럼 점 G가 이쪽으로 옮겨와서 요 길이가 얼마가 된 거야? 2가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봐봐. 얘를 무게중심으로 갖는 삼각형이 또 이따위로 나오겠죠. 그지? 그럼 요 길이가 2야. 그럼 요 길이는 몇이야? 여기는 4잖아. 그지? 그럼 이 길이는 뭐가 되고요? 6이 되지? 그지? 그럼 이 길이는 뭐가 되겠어? 2 루트 3이 될 거다라는 거죠. 됐어요? 그러면 이제 넓이 구하고 11대도 구하면 되지. 됐니? 일반화 시켜서 풀 수도 있지만은 그냥 보면 돼요. 뭐만 알아내면 되는 거야. 응? 무게중심 여기서 어디까지? X축까지 거리만 구하면 돼. 그게 뭐야? 이 함수의 함수값이지? 그치? 그래서 여기 B가 1대 2. 자, 다시. 지금 여기가 1대 2 그리고 1대 루트 3. 우리가 요 길이만 안다면, 그러니까 무게중심에서부터 X축까지 거리만 구할 수 있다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는 크게 어려움이 없죠. 근데 이 무게중심에서부터 X축까지의 거리가 이 점의 뭐에? Y좌표에 의해서 결정이 되지. 이 함수의 Y좌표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됐죠? X좌표 알려줬으니까 Y좌표 구할 수 있을 거고, 그러면 X축, 무게중심에서 X축까지 거리를 구할 수 있을 거고. 자, 됐죠? <clears throat> 자, 18번 문제. 함수 fx가 x는 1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나눠졌거든? 그리고 나서 합성함수 형태의 문제를 해결하는 거야. 오케이? 뭐 그냥 보면 되지 뭐. 그래프 그릴까? 아니야. 이거 보자마자 막 그래프로 그리고 싶어서 안 달라고 그러면 안 돼요. 응. 그냥 나는 그냥 이거야. F inverse 여기 16. 근데 이렇게 나오면 우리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하지? F16은 하고 자리를 바꾸죠. 그지? 근데 현재 이 자리에 뭐가 있니? F inverse A가 있죠?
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됐니? 그러면 F16을 찾으면 되지. 자, 16은 어디에 해당되는 거야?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그지? 여기서 16을 집어넣었어. 그러니까 얼마가 나와? 자, 마이너스 2가 나오죠. 됐나요? 자, 그러면 봐봐. F inverse A가 자, 마이너스 2라는 거야. 그럼 또 마찬가지 자리 바꿔 F 마이너스 2가 A 이런 거 아니야? 마이너스 2는 어디니? 여기죠? 그치? 답 나왔지? 이런 정도로. 자, 19번. 자, 오른쪽 그림은 함수 fx의 역함수의 그래프이다. 역함수의 그래프이다. 상수 a, b에 대해서 30abc 값을 구하시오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봐봐. 얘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키면 2, 마이너스 3이라고 하는 점이 어디로 움직여 가겠니? 마이너스 3, 어디? 2로 옮겨가겠지. 그리고 자, 요렇게 그려질 거야. 자, 그리고 여기는 얼마가 되고요? 3이 되겠죠. 그러면 요 함수는 이렇게 되겠지. Y는 자, 루트 자, a x 플러스 3 자, 플러스 2 요렇게 되겠죠. 그리고 어떤 점을 지나? 0,3을 지나. 자, 0,3을 지나. 0,3. 그럼 여기다 0을 대입하면 여기가 뭐가 돼야 돼? 1이 돼야 되지. 그럼 a 값은 얼마구나? 3분의 1이구나. 자, 전개해서 정리하면은 b도 구할 수 있겠네요. 자, 20번. 자, 오른쪽 그림은 정의역이 이거인 2차 함수 y는 fx의 그래프이다. 자, 그랬어요. 자, fx의 역함수 f inverse x에 대해서 최대값을 구하시오라고 그랬지? 오케이? 그럼 봐봐. Fx가 지금 이렇게 그려져 있는 상태야. Fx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상태예요. 자, 물론 식을 다 구할 수는 있을 거야. 그지? 응? 됐어요? 응. 근데 이런 거지. Fx에 지금 이런 식이잖아. 봐봐. 자, 요거는 y는 fx고, 자, 여기는 a를 넣으면 여기 자, b가 나와. 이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 F, a는 뭐다? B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그럼 요거를 우리 아까 했던 거랑 반대로 F inverse B는 뭐구나? A구나. 그죠? 그럼 이걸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거야. 응? 자, 여기 값이 나오잖아. 여기서 그어서 나온 값이 얘가 뭐가 되는 거니? F inverse B의 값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죠. 그치? 자, 그럼 봐봐. 자, 문제에서 얘에 얘일 때, 자, 봐봐. 야, 문자가 x야. 그럼 그게 이 동네 거야? 이 동네 거야? 그런 거 생각 안 해도 돼. 됐니? 그냥 5보다 크거나 같고 11보다 작거나 같은 수를 역함수에 대입해서 나오는 값인데, 역함수에 대입하는데 원래 함수가 주어지면 어떻게 돼? 여기 있는 걸 쓱, 쓱 이렇게 찾는 거란 말이야. 오케이? 이해했어? 그럼 봐봐. 결국 이 5에서부터 어디까지? 11에 해당되는 수들을 넣어서 나오는 값이지. 그럼 제일 큰 값이 나오려면 뭐 넣어야 되니? 11을 넣어야 되죠? 11 넣어서 얼마 나올까? 이런 거예요. 됐어요? 11 넣어서 얼마 나올까? 자, 근데 선생님이 되게 어? 이거 식 안 써도 되는 거 알잖아, 우리. 그지? 이차함수 뭘 없어. 자, 봐봐. 자, 이렇게 보면은, 자, 봐. 여기 1 증가, 여기가 1일 때, 여기가 1이지. 어? 근데 이차함수에서 이런 거잖아. 이거 제곱에다가 최고차항의 계수 곱하면은 이 길이 된다 그랬는데, 이 길이가 1인데 이 길이가 1이야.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 몇이란 얘기야? 1이란 얘기 아니야? 됐어. 그럼 봐봐. 여기 마찬가지야. 지금 여기가 11이고 여기가 2니까 이 길이가 몇이니? 9지? 그지? 그럼 이 길이는 어떻게 나온다고? 이 길이를 뭐 할 때? 제곱하고 최고차항의 계수를 곱하면 이 길이가 나오는 거잖아. 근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지? 그럼 이 길이 얼마야? 이게 3이란 말이야. 됐어? 이게 3. 그럼 여기 1에서 3만큼 더 간 거 얼마? 4. 그치? 그래서 최대값이 얼마다? 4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굳이 여기서 역함수를 구해서 원래 함수 fx 구하고 역함수 구하고 그런 식으로 계산할 필요는 없더라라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61페이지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